이번 12회 엔딩은 정명석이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슬픈 엔딩으로 끝이 났는데요. 정명석 부분만 100번 다시 돌려보니까 뭔가가 보였습니다. 과연 정명석이 피를 보고 웃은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햄버거를 먹는 정명석. 이때 한선영이 들어오고
밤샜어요?
아니요, 새벽에 들어가서 좀 자고 나왔습니다.
아침 햄버거로 때우고.
예.
장재진이 박변 찾아가서 난동 부렸잖아요. 어젯밤에.
현보건설 회장님 아들 장재진이요?
며칠 전에 출소했어. 박변 집에 찾아가서 보복하겠다고 칼까지 휘둘렀대요.
정명석은 자신의 얼굴도 기억할 거라며 걱정했는데 한선영은 보안요원 숫자 늘렸다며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지만 당사자인 정명석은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었죠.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검은 옷에 검은 모자, 검은 마스크까지 누가 봐도 수상한 옷차림의 남자가 탑니다. 층수도 누르지 않고 자신과 같은 층수인 것 같아 더 오싹한 정명석이었죠. 정명석의 걱정과는 반대로 먼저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자기 갈 길을 갑니다. 하지만 정명석은 여전히 신경이 곤두서 있는데요. 의뢰인이 아는 척하려고 살짝 올린 손에도 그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늦은 밤 또 햄버거를 먹으면서 걸어가는 정명석. 먹으면서도 온 신경이 행여 자신도 보복당하지 않을까 불안한 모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무실로 온 정명석은 전기 충격기에 가스총까지 준비했는데요. 봉을 들고 휘둘러도 봅니다. 가스총 옆에 노란 상자 보이시죠? 이건 정명석이 먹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왠지 위장보호약 겔포스 같아 보입니다. 자신을 해치러 올 것만 같은 장재진에게 온 신경이 집중되어 있고 무엇보다 편하게 밥을 먹을 수 없어 햄버거로 때우는 모습인 것 같았는데요. 그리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있죠. 그러니 속이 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우영우에게 화까지 내는데요.
미르생명을 대리하는 일을 포기할 수 없다면 이지영 씨의 난임 치료에 관해서라도 함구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변호사로서 세상을 더 낫게 만드는 일에 이바지하지는 못할 망정.
우영우 변호사. 변호사가 세상을 더 낫게 만드는 일에 이바지한다고 누가 그럽니까? 변호사가 하는 일은 변호예요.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의뢰인의 손실을 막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변호하는 게 우리 일이라고. 우리가 가진 법적 전문성은 그런 일에 쓰라고 있는 거지 뭐 세상을 더 낫게 만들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 그리고 애당초 뭐가 더 세상을 낫게 만드는 일입니까? 그게 뭔지는 판사가 판단할 일이 아니에요?
변호사는 기본적 인권을 옹호하고 사회 정의를 실현함을 사명으로 한다. 변호사법 제1조 제1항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미르생명을 옹호하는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쪽이 사회 정의인지는 판사가 판단할 일이지 변호사인 우리가 판단할 일이 아니라고요.
지금 화내는 겁니까?
아니, 나 화 안 냈는데?
극심한 스트레스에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잠까지 못 잤기 때문에 평소 정명석과는 다르게 아주 예민해진 정명석은 자신도 모르게 화를 낸 거죠. 우영우가 지금 화내는 겁니까? 라고 말할 정도면 정명석은 엄청 심하게 화를 낸 거죠. 이렇게 작가는 빌드업을 계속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2회 엔딩 때 장면인데요. 오늘도 종이봉투에는 햄버거가 들어있을 거고 커피를 들고 밤늦게 사무실로 옵니다. 엘리베이터에는 전에 봤던 수상한 남자가 타고 정명석은 극도로 긴장을 합니다. 그리고 17층이 아닌 15층을 누르는데요. 15층에 내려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그때 자신의 뒤를 따라오는 정체불명의 남자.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하죠. 엘리베이터를 탈 때는 분명 17층만 눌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17층에 내린 줄 알았을 겁니다. 이는 통화에서도 나오죠. 엘베에서 잘못 내렸다고요. 이 남자는 중간에 정명석이 15층을 누른 사실을 몰랐고 17층인 줄 알고 잘못 내린 거죠. 정명석은 사무실로 뛰어들어오며 봉을 잡고 싸울 준비를 하는데요. 이때 문자가 옵니다. 장재진이 잡혔다는 문자죠. 문자를 보고 안심은커녕 풀린 긴장에 사레가 들었는지 콜록거립니다. 손을 입에다 가져가는데요. 피가 묻어져 나옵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정명석이 피를 토하다니요. 저는 이 장면을 몇 번씩 돌려봤습니다. 정명석이 손으로 입을 막고 있는데 이 장면에서 뭔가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손에는 피가 묻어 있는데요. 이 피도 자세히 보시면 뭔가 이상함을 느끼실 겁니다. 보통 이 정도 피가 나면 흐르는데 여긴 흐른 흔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입을 막았으면 피는 이렇게 묻어있는 게 아닌 이렇게 묻어있어야 합니다. 그럼 정명석의 손에 묻은 건 피가 아니고 뭘까요? 저는 피같이 보인 것은 케찹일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케첩이 묻은 줄 모르고 사무실에 와서 봉을 잡고 휘두를 때 그 케찹이 묻었을 겁니다. 그래서 정명석의 손에 피처럼 이렇게 묻어있는 거죠. 당시 상황을 보면 콜록거리며 봉을 책상에 놓습니다. 이때 손은 오른손입니다. 그리고 오른손 안쪽을 의도적으로 가리며 입을 가리죠. 그리고 손을 보여줍니다. 봉을 잡으면 손가락에도 케첩이 묻어야 하지만 손가락에 케첩이 없는 이유는 봉 손잡이 전체에 케첩이 묻어있지 않고 한쪽만 묻어있어서 손바닥에만 케첩이 묻은 거죠. 그리고 카메라는 정명석의 얼굴을 잡아주는데요. 뭐야, 나 아파? 라는 대사 후 전체 샷을 잡을 때 황당한 웃음을 보입니다. 이때 봉손잡이를 봤을 겁니다. 그리고 이건 피가 아니라 케찹이라는 걸 눈치챈 거죠. 정명석이 웃을 때 자세히 보면 입 안쪽에 피가 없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입에서 피가 나오면 치아에도 빨갛게 분장을 하는데요. 하지만 정명석은 입 안에서 피가 흘러나왔다는 걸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마지막 정명석의 웃음은 자신이 만들어 놓은 공포에 애먼 사람을 의심하고 괜히 우영우에게 화풀이한 것 같았던 자신의 모습을 자각했기 때문인 거죠. 얼마나 식겁했으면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케첩을 보고 피로 착각한 자신이 너무 어이없어 웃은 것 같습니다. 13회 예고편만 봐도 정명석은 제주도로 가는데 복장이 이미 휴가 복장입니다. 설렘 가득한 건강한 모습의 정명석이죠. 그는 큰 병이 아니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면 작가님이 시청자들과 밀당하는 것 같기도 하죠. 우영우 서브 아빠 정명석이 행여 큰 병일까 맘 졸였네요. 12의 주제는 진실을 쫓는 사람과 진실이 아닌 걸 알지만 자신이 믿는 것을 밀고 나가는 사람들을 대조해서 보여줬는데요. 우영우의 양심과 대립되는 소신을 가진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정명석으로 그려졌죠. 정명석은 한선영의 들은 말로 자신이 믿은 세계가 만든 공포로 인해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심지어 그에겐 보안요원을 풀었다고 걱정 말라던 한선영의 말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는데요. 정명석의 손에 묻은 빨간 것은 정말 피가 아니라 케찹이라면 어쩌면 작가는 자신이 듣고 믿는 세계가 얼마나 큰 두려움을 만들고 공포를 주는지, 그리고 그건 진실이 아닐 수 있음을 재치있고 유머스럽게 던지며 우리에게 경종을 울리려던 것은 아닐까요? 워커홀릭 정명석은 이번 기회로 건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마침 출장도 힐링 여행지 제주도로 가게 되었는데요. 예고편에서
신입 변호사 여럿 데려가는 만큼 밥값 제대로 하고 오겠습니다.
라는 정명석의 말 다음
아니, 말이 좋아 출장이지 이거 완전 놀자판 여행 아닙니까?
라는 대사에서 알 수 있듯이 일도 하면서 놀고 쉬는 힐링 출장이 될 것 같죠. 또 예고편에선 김민식과 동그라미 옆에 정명석이 앉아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김민식이 신난 나머지
제주도 가는 거 너무 설레지 않습니까, 마기? 너무 신납니다람쥐?
와 같은 아재 개그를 하면 정명석이 어떻게 받아줄지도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준호와 우영우는 제주도 출장 와서 자유를 찾은 제2의 틸리쿤 범고래를 보게 될까요? 이 이야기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함께 의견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두중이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